안녕하세요. 저는 아들 며느리와 함께 살고 있는 할머니입니다. 집에 있는 게 적적해서 이런저런 사연들을 참 많이 들었는데 제가 그 기막힌 사연의 주인공이 될지는 몰랐네요. 며느리와의 갈등을 이야기하면 꼭 며느리 흉보는 것 같아 주변 사람들한테는 한 번도 푸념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곳이라면 안심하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용기 내어 사연을 보내봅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기막힌 일에 대해 한 번쯤은 꼭 이야기해보고 싶었거든요. 제 남편은 건설 현장에서 일하던 사람이었는데 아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현장 사고로 죽고 말았어요. 그래서 평생 아들 하나 바라보고 안 해본 일이 없이 악착같이 살았습니다. 나물 캐다가 좌판에서 팔아보기도 하고 지하철역 앞에서 떡도 팔아보고 남의 집 파출부까지 하면서 아들을 키웠어요. 평생 가난했지만 늘 공부 잘하고 반듯하게 크는 아들 보면서 그래도 하루하루가 행복했습니다. 홀어머니의 외아들이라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10년 전쯤 참한 아가씨를 데려와서 결혼하겠다고 하더군요. 그날 밤에 어찌나 눈물이 나던지 아들도 기특하고 어려운 조건임에도 선뜻 결혼하겠다고 나선 며느리에게도 참 고마웠어요. 그래서 며느리를 정말 친딸처럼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며느리랑 함께 산다니 주변 사람들은 눈치 없이 며느리랑 같이 살려고 하냐? 같이 사는 건 힘들 거다. 라고 말하기도 했지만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며느리가 워낙 싹싹한 성격이라 먼저 목욕탕 가자고 조르기도 하고 같이 쇼핑도 다니면서 정말 친엄마랑 딸처럼 지냈죠. 그러다가 금쪽 같은 손주가 생겼고 맞벌이 하느라 바쁜 애들 대신 제가 손주를 도맡아 키웠어요. 다 늙은 나이에 어린아이를 키우려니 몸은 힘들었지만 마음만큼은 행복했습니다. 아들 키울 때 생각도 나고 조그맣던 아이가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정말 보람이 있었어요. 걸음마도 못하는 손주한테 엄마 해봐, 엄마 하며 엄마 소리를 가르치기도 하고 며느리가 힘들까봐 잘 때도 제가 손주를 데리고 자는 날이 많았어요. 다음 날 또 일해야 되는데 새벽에 애 때문에 깨면 힘들잖아요. 주말에는 또 데이트 좀 하라고 애들 내보내기도 하고 며느리 보고 애 걱정은 하지 말고 친정 가서 좀 쉬다 오라고 보내기도 했습니다. 돈 많은 시엄마였으면 집도 한 채 턱 사주고 비싼 선물도 턱턱 사줬겠지만 제가 가진 건 몸뚱이 하나라 그렇게라도 며느리를 챙겨주고 싶었어요. 그게 제가 해줄 수 있는 최선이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손주의 첫 뒤집기도 걸음마도 엄마 소리 하는 것도 제가 가장 먼저 보게 되더군요. 그래도 모르는 척하고 있다가 며느리가 어머니, 애가 뒤집기를 했어요 하면 깜짝 놀라며 맞장구도 쳐줬습니다. 어머 어머, 엄마한테 처음 보여주고 싶었나 보다. 내가 가르쳐줄 땐 그렇게 안 하더니 역시 엄마가 최고네, 최고야. 그러면 며느리는 신나서 웃곤 했어요. 그럴 때면 제 마음도 흐뭇했습니다. 누가 먼저 보느냐가 무슨 대수냐고 할 수도 있지만 아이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테죠. 아이의 변화를 가장 먼저 보게 된다는 게 얼마나 큰 의미를 갖고 있는지, 얼마나 부모로서 보람이 있는지 말이에요. 저는 며느리에게 그런 기쁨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어요. 한동안은 손주가 자꾸 저를 보고 엄마라고 해서 할머니 소리를 가르치느라 애를 먹기도 했네요. 며느리 앞에서 둘러대느라 얼마나 진땀을 뺐던지 가뜩이나 애랑 함께하는 시간이 적어서 마음이 불편했을 텐데 다른 사람한테 엄마라고 부르는 애를 보면 속상할까봐 정말 열심히 할머니 소리를 가르쳤어요. 며느리 사진 보여주며 이건 엄마, 제 사진 보여주며 이건 할머니 하며 한참을 가르쳤더니 드디어 구분을 하더라고요. 유치원에 처음 가던 날이 아직도 기억 속에 생생합니다. 고사리같이 조그만 손을 잡고 유치원에 가는데 손주보다 제가 더 떨고 있었어요. 그런 저한테 꼭 안기며 할머니, 나 잘할 수 있어요. 친구들이랑 안 싸우고 사이좋게 지낼게요. 라며 안심시켜주는 손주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해요. 그리고 손주는 정말 유치원을 다니는 3년 내내 말썽 한번 안 피우고 잘 지내더군요. 친구도 많이 사귀고 생일이라 생일 파티하자고 친구들 불러오라고 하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친구들을 데려와 저를 놀래키기도 했어요. 그럴 때면 급한 대로 김밥도 더 말고 닭도 튀겨가면서 애들 하나하나 모두 배불리 먹여 돌려보내곤 했죠. 아들이 제게 준 용돈을 모아 비싼 변신 로봇을 사주면 저한테 와락안기는 손주 모습에 일을 다시 시작해볼까 싶기도 했지만 손주가 유치원 간 사이에만 할 수 있는 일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해줄 수 있는 거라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해주자 싶어 인스턴트 음식 한번 안 먹이고 모든 걸 손수 만들어 먹이며 그렇게 키웠습니다. 피자가 뭔질 몰라서 그냥 치즈며 햄이며 손주가 얘기해주는 재료 다 넣고 사골국에 끓였다가 망쳤던 것만 빼면 말이죠.
사골국이 몸에 좋으니까 그냥 좋은 거 다 넣으면 좋을 줄 알았는데 손주가 어찌나 울던지 그날은 처음으로 쌈짓돈 털어 피자 한 판 시켜줬네요. 그제서야 저도 피자 맛을 알게 됐어요. 60이 넘은 나이에 말입니다. 그것만 아니면 나름대로 잘해왔다고 생각해요. 열심히 손주들 키웠고 또 열심히 아들 며느리 대신 살림도 했고요. 그렇게 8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옹알이를 하던 손주는 어느덧 초등학교에 입학을 했고 이제는 저보다 더 말을 잘합니다. 그 사이에 제 나이는 70을 넘어갔죠. 어린이집에 다니던 손주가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던 어느 날부터 기분이 조금 우울했어요. 뭐랄까, 손주가 다 컸다고 생각하니 내심 서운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어느덧 70대라는 생각에 울적했던 것 같기도 하고 이 모든 순간에 남편이 함께였다면 남편은 얼마나 좋아했을까 하며 그리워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도 금방 괜찮아지겠지 하면서 지냈어요. 그냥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라고 제2의 갱년기 정도로 생각하자고 스스로를 다독이면서 말이죠. 나이가 드니 손주를 챙기는 것도 참 쉽지 않더군요. 체력도 많이 벅차고 또 자꾸 깜빡깜빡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딸같이 잘 지냈던 며느리와의 사이도 점점 멀어졌습니다. 며느리 잘못은 아니에요. 모두 제 잘못이었죠. 자꾸 깜빡깜빡하니까 이런저런 문제들이 생겼거든요. 가족 여행 가는 날 가스불을 안 끄고 와서 정말 식겁한 적도 있었죠. 손주 초등학교 입학한다고 기념으로 강원도에 여행 가던 날이었는데 그날 아침까지 제가 사골 고아야 된다고 사골을 계속 끓이고 있었거든요. 차 막히면 안 된다고 아들이랑 며느리는 아침부터 서두르고 있고 저는 사골 끓이랴 손주 씻기고 옷 입히랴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손주만큼은 빈속에 나가게 할 수가 없어서 간단하게 과일 깎아서 좀 먹이고 저도 옷 갈아입고 하다 보니 어느새 사골은 제 머릿속에서 사라져 버렸던 거죠. 그렇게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후다닥 준비하고 집을 나설 때까지도 전 가스불을 생각도 하지 못했어요. 강원도로 향하는 중 그때서야 아차 사골국 하며 생각나더군요. 그래서 집이 불나게 생겼다면서 어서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저의 말에 정말 식겁하며 돌아왔습니다. 결국 저 때문에 여행을 모두 망쳐버렸어요. 그리고 그렇게 돌아온 집에는 매캐한 냄새와 연기가 자욱하더군요. 다행히 불이 나진 않았는데 사골은 쫄다 못해 들통바닥이 시커멓게 타버렸고 온 집안에 탄내가 배어 그거 빼내는데 정말 한참 걸렸습니다. 꼬박 3일을 환기시켰는데도 탄내가 안 빠지더라고요. 게다가 빨래에서 널어놨던 옷들에 탄내가 전부 배어버렸어요. 섬유 유연제를 듬뿍 넣고 빨래를 두 번 세 번 다시 했는데도 탄내가 빠지지 않더군요.
결국 그 옷들은 모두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기엔 며느리가 아끼던 옷도 있었는데 미안함에 얼굴을 들 수가 없었어요. 그 이후로 모두가 집을 비울 때면 며느리는 가스불부터 확인하곤 했습니다. 제가 확인했다고 해도 꼭 다시 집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마음을 놓더라고요. 가끔은 쟤가 날 무시하는 건가, 날 못 믿는 건가 하면서 기분이 상하기도 했지만 어쩌겠어요. 전적이 있는 제가 참아야죠. 그때부터였던 것 같네요. 며느리랑 사이가 조금씩 멀어지기 시작한 게. 그 뒤로도 참 많은 것들을 저는 깜빡깜빡하기도 하고 점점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아파트 할머니들이 요즘 왜 이러냐고 물을 정도로 대화하는 게 어려워지기도 하고 제 자신이 느끼기에도 제가 변해가는 것 같아 두려울 정도로 말이죠. 그래서 남들한테 말은 못했지만 한동안 불안에 떤 적도 있었어요. 내가 왜 이러나 싶어서요. 또 괜한 사람을 잡은 일도 있었죠. 할머니들 모임이 있었는데 거기 나갔던 날 제가 지갑을 잃어버렸거든요. 근데 유독 한 할머니가 자꾸 눈에 밟히는 거예요. 왠지 저 사람이 내 지갑을 훔쳤을 것 같고 숨겼을 것 같고 너무 의심스러워서 그날 결국 그 할머니의 머리채를 잡고 말았습니다. 제 자신도 깜짝 놀랄 정도로 순식간의 일이었어요. 밥 잘 먹고 있다가 갑자기 머리채를 잡고 내 지갑 내놓으라고 소리를 쳤으니 그 사람은 얼마나 당황을 했을까요? 다른 할머니들의 만류에 결국 싸움은 끝났는데 그 후로 저는 모임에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또다시 그런 일이 있을까 봐 너무 두렵기도 했고 무엇보다도 화장대 위에 곱게 놓여있는 지갑을 보면서 내가 정신을 어디다 빼두고 사는 거지 싶어서 남들한테 피해주지 않으려면 집 밖으로 나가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집에만 있어서 그런지 점점 날짜 개념이 없어지는 겁니다. 시간 가는 것도 자꾸 모르고 그래서 하루는 손주를 데리러 학원에 가야 하는데 깜빡하고 가지 못해서 사단이 난 적도 있습니다. 손주가 학원에 다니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도 하고 거리가 좀 멀어서 길을 아직 모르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꼭 데리러 갔어야 하는데 그만 깜빡하고 만 거죠. 휴대폰도 없었던 손주는 학원 앞에서 엉엉 울다가 자기 혼자 집에 와보겠다고 무작정 걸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걸어도 집은 안 나오고 그러다가 나쁜 형들 만나서 갖고 있던 장난감도 빼앗겼대요. 며느리가 퇴근하고 손주를 찾을 때서야 저는 제가 무엇을 까먹었는지 떠올랐습니다. 저녁 7시가 넘은 시간에 말이죠. 눈물바람으로 손주를 찾아다녔어요. 학원이며 근처 오락실, PC방까지 정말 안 가본 곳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한참 만에야 아들한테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어머니, 애 찾았어요. 저는 한달음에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들어보니 조그만한 애가 자꾸 울면서 혼자 같은 데를 뱅뱅 돌고 있으니 어떤 고마우신 분이 애를 파출소에 데려다 준 모양이었어요. 저는 손주를 안고 미안하다고 또 돌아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엉엉 울었습니다. 며느리는 그런 제게서 손주를 떼어놓은 뒤 그날 밤은 직접 데리고 자더군요. 자려고 누울 때서야 알게 된 건데 얼마나 급하게 뛰쳐나갔던지 맨발로 온 동네를 뛰어다녀서 발이 만신창이가 되었더라고요. 나뭇가지에 찔리고 돌에 긁히고 더러워진 발을 씻으면서도 저는 그저 며느리와 손주에게 미안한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을 얼마나 책망했는지 몰라요. 왜 이러고 사냐고, 왜 이렇게 정신을 빼놓고 사냐고 말이죠. 그 사건 이후로 며느리는 아예 저랑 눈도 마주치지 않더군요. 게다가 자꾸 밥통 사용 방법이며 청소기 사용 방법을 깜빡깜빡해서 집안일을 하지 못하는 일이 많아지니까 살림에서도 손을 떼라고 하더라고요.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었기에 저는 그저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뒷방 늙은이가 되어갔죠. 그래도 손주는 여전히 저를 잘 따랐고 세상에서 할머니가 제일 좋다며 제 얼굴을 그림으로 그려주기도 했어요. 자긴 결혼하면 할머니랑 같이 살 거라고 하길래 색시가 안 좋아할 텐데 그랬더니 할머니랑 같이 안 살면 결혼 안 할 거예요. 라고 말하는 손주 모습에 한참을 웃었습니다. 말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이죠. 이 늙은 할머니를 그렇게나 좋아해주고 또 결혼해서 같이 살 생각까지 해주다니 말입니다. 손주랑은 그렇게 하루하루 더 친하게 더 가깝게 지냈는데 며느리와는 도통 사이가 가까워지지 않았어요. 분위기 좀 풀어보려고 쇼핑 가자고 하면 어머님이 무슨 돈이 있다고 쇼핑을 가세요? 라고 몰아쳤어요. 또 어느 날에는 예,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봐. 내가 오랜만에 솜씨발이 좀 해보마. 라고 말했더니 또 사고치지 말고 그냥 잠자코 계세요. 집안일을 파출부 아줌마가 다 하고 계시잖아요. 라며 냉랭하게 굴더군요. 저는 사실 파출부를 볼 때마다 참 마음이 안 좋았어요. 나도 저렇게 남의 집 일한 적이 있어서 그런지 영 마음이 편치 않고 뭐라도 자꾸 주고 싶고 먹이고 싶은데 요즘 사람들은 그런 거 없이 정말 일만 딱 하고 가더군요. 그리고 며느리가 뭐라고 했는지 갈 때마다 할머니 가스불 만지지 마세요. 라며 주의를 주곤 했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그럴 때면 참 기분이 나쁘더군요. 혹시 저한테 무슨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왜 자꾸 이렇게 사고를 치고 깜빡깜빡하나 싶어 아들한테 슬쩍 부탁해 병원에 같이 갔습니다. 여러 가지 검사를 하고 나서야 의사는 하고 침을 삼키더니 어려운 말을 내뱉더군요. 치매입니다. 다행히 중증은 아니고 이제 막 시작되는 단계네요. 약물 치료 꾸준히 하시면 진행을 늦출 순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 하늘이 노래지는 것 같았어요. 내가 치매라니, 아무리 경증이라고 해도 치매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마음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아들 역시 놀란 눈치였죠. 저는 며느리에게만큼은 얘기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지만 아들은 아마도 며느리에게 곧장 얘기를 한 모양이었어요. 그리고 며칠 정도 지나고 나니 집에서 아예 밥도 따로 먹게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온 식구가 모여 밥 먹는 저녁 시간이었는데 밥 냄새가 나서 식탁으로 가려고 하니 파출부 아줌마가 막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아니 왜 그러세요? 밥 다 된 거 아니에요? 라고 했더니 할머니는 방으로 갖다 드릴 테니까 방에서 드세요. 라며 저를 방으로 밀어넣고 문을 쾅 닫아버리더군요. 서러워서 눈물이 났습니다. 이젠 애들이랑 겸상도 못하는 신세라니요. 파출부 아줌마가 갑자기 왜 그럴까 싶어서 쟁반에 밥을 갖고 오는 아줌마를 붙잡고 물었습니다. 아니 아줌마, 나한테 왜 이래요? 왜 애들이랑 밥을 못 먹게 해요? 내가 뭐 잘못했어요? 그랬더니 돌아오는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아줌마는 잠시 바깥 눈치를 보더니 소곤거리는 소리로 대답했죠. 아유, 그게 아니고 사모님이 그렇게 하래요. 네? 우리 며느라이가요? 왜요? 이유야 저도 모르죠. 그냥 할머니 식사는 앞으로 방으로 갖다 드리라니까 저야 돈 주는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뿐이에요. 밥맛이 뚝 떨어지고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밖에선 계속 손주가 할머니는 왜 안 나와? 할머니랑 밥 같이 안 먹어? 하고 지 엄마한테 묻는 소리가 들리는데 며느리는 계속 조용히 하고 밥 먹으라고, 할머니는 아프셔서 이제 같이 밥 못 먹으니까 그렇게 알라고 매섭게 쏘아붙이더군요. 그날부터 저는 마치 격리당하는 것처럼 살았어요. 아들과 며느리가 출근한 후에야 방에서 나올 수 있었고 애들이 퇴근하고 나면 방에 갇혀서 화장실 한번 가는데도 눈치를 몇 번씩이나 봐야 했죠. 나중엔 며느리가 아예 요강을 사다 주더군요. 말로는 밤에 화장실 왔다 갔다 하기 힘들까 봐 사왔다는데 이유는 뻔했습니다. 화장실 때문에 나오는 것도 꼴보기 싫었던 거겠죠. 서러웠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꾹 참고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건이 터졌습니다. 파출부 아줌마가 쉬는 날이라 집안일을 며느리가 해야 했던 어느 날이었어요. 배가 너무 고픈데 밥 줄 생각을 안 하길래 조심스럽게 방 밖으로 나갔습니다. 밥 좀 해먹으려고 쌀을 푸니 그 소리를 듣고 며느리가 후다닥 달려오더군요. 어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배고파서 밥 좀 먹으려고. 그러다가 또 무슨 사고를 치시려고요. 그냥 잠자코 계세요. 이따 애 아빠 오면 치킨이라도 시켜드릴 테니까. 아니, 아범은 밤이나 돼야 오잖니. 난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내가 밥하는 게 안 내키면 밥 조금만 주면 안 되겠니? 너무 배가 고픈데. 아휴. 며느리는 짜증 섞인 한숨을 내뱉더니 신경질적으로 밥통을 열더군요. 며느리가 쟁반을 꺼내길래 용기 내서 한마디 했습니다. 예, 나 방에서 밥 먹는 거 싫다. 니들이랑 같이 먹는 거 아니니 오늘만이라도 식탁에서 먹게 해다오. 방에서 먹으면 꼭 죄수가 된 것 같아서 말이야. 며느리는 잠시 저를 흘겨보더니 알았다며 식탁에 앉으라고 했습니다. 어찌나 오랜만에 앉아보는 식탁이었는지 식탁이라는 게 어색할 정도였어요. 제가 식탁에 앉아서 밥을 기다리니 손주가 달려왔습니다. 어? 할머니 밥 먹는 거예요? 그럼 나도 할머니랑 같이 밥 먹을래. 그러자 며느리는 손주에게 소리를 꽥 질렀습니다. 넌 아까 밥 먹었잖아. 간식 먹고 싶으면 햄버거 시켜줄 테니까 방에 가서 공부나 해. 손주는 지 엄마의 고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입만 삐죽 내민 채 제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다리를 신나게 흔들며 할머니, 밥 다 먹고 저랑 놀아요. 알았죠? 라고 하는 아이를 보고 저는 애써 눈물을 삼키며 고개를 끄덕였죠. 잠시 후 며느리가 신경질적으로 국그릇 하나를 툭 내려놓더군요. 그 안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었죠. 애미야, 이게 뭐니? 그랬더니 며느리는 소파로 가 누우며 한마디 하더군요. 냉장고 보면 찬밥이랑 물통 있으니까 알아서 말아 드세요. 냉장고에 있는 반찬 손대지 마시고 정 반찬 먹고 싶으시면 싱크대 위에 있는 신김치 드시던가요. 그렇게 쉬어 터진 건 전 못 먹어서 어차피 버리려던 참이라. 그리고 넌 방에 들어가서 공부나 해. 할머니랑 자꾸 같이 있으면 너도 할머니처럼 바보 되는 거야. 정말 순식간에 눈물이 그렁그렁하게 고였어요. 정말 딸처럼 생각한 며느리였는데 치매 걸렸다고 이렇게까지 홀대하는 며느리를 보니 그렇게 원망스럽더군요. 그래서 한마디 하려고 일어나는데 손주가 먼저 지 엄마한테 성큼성큼 다가갔습니다. 그러더니 엉엉 울면서 그러지 말라고 지 엄마 쪽으로 가 어깨를 치다가 며느리가 얼굴을 돌리면서 모르고 지 엄마의 뺨까지 때려버리게 된 상황이 발생됐습니다.
물론 그 작은 손으로 맞았으니 아팠을 리가 있나요? 하지만 며느리는 꽤나 놀란 표정을 짓더군요. 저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늘 순둥순둥하고 착하던 아이였는데 이 할미를 위한답시고 지 엄마에게 그러지 말라고 하며 그 작은 손으로 뺨을 치다니, 그 순간 며느리가 아들 행동에 놀라 같이 뺨을 치려고 하길래 저는 후다닥 뛰어가 손주를 감싸 안았습니다. 그제야 정신이 돌아온 듯 며느리는 손을 내리더군요. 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야? 누가 엄마를 때려? 며느리는 버럭 소리를 질렀고 그러자 손주는 제 품에 안겨 엉엉 울면서 대답했습니다. <laughs> 엄마 나빠. 할머니가 왜 바보야? 할머니 바보 아니야. 그리고 냉장고에 있는 차가운 밥은 강아지한테나 주는 거랬어. 유치원 친구가 그랬단 말이야. 엄마는 왜 할머니한테 차가운 밥 먹으라고 그래? 왜 우리는 맨날 따뜻한 밥 먹는데 할머니는 차가운 밥만 주고 반찬도 안 줘? 엄마 나빠. 저는 손주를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제 생각해주는 손주 마음이 기특해서이기도 했지만 제 마음을 대변해주는 손주의 말을 듣고 있자니 서러움이 순식간에 몰려오더군요. 며느리는 기가 막힌지 코웃음을 치며 말했습니다. 너 엄마가 말했어 안 했어? 바보랑 어울리면 바보 된다고. 벌써 너도 바보 된 거야? 늙고 병들면 원래 그런 거야. 할머니가 언제까지 너랑 살아줄 것 같아? 할머니가 언제까지 살아있을 것 같아? 너랑 평생 살 사람은 엄마야. 정신 똑바로 차려. 자꾸 할머니 편들면 너도 가만 안 둘 거야 진짜. 그러자 손주는 지지 않고 한마디 더 덧붙였습니다. 늙고 병들면 원래 그래? 그래. 그럼 엄마도 늙고 병들면 내가 똑같이 해야 돼? 그제서야 며느리가 입을 꾹 다물더군요. 엄마도 나중에 할머니 되잖아. 병도 들 수 있잖아. 그럼 나도 엄마한테 찬밥만 주고 반찬 안 주고 그래야 돼? 며느리는 똥 씹은 표정으로 저를 한참 노려보더니 방으로 쑥 들어가 버렸습니다. 손주는 제게 한 번 더 묻더군요. 정말 늙고 병들면 다 그런 거냐고, 자기도 그렇게 해야 되냐고 말이죠. 그래서 잠시 고민하다가 대답해 줬습니다. 아니야. 너는 엄마한테 꼭 효도하고 잘 살아야 된다. 알겠지? 손주는 엄마는 나쁜 사람이야 라며 계속 제게 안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사리 같은 손으로 냉장고 안에 있는 반찬통 몇 개를 꺼내다가 제 앞에 놔주더군요. 자기가 좋아하는 반찬이니까 같이 먹자고 하면서요.
엄마는 나쁜 사람이 아니라 할머니가 잘못해서 그런 거라고, 앞으로는 절대 엄마 때리면 안 된다고 타이르긴 했지만 내심 속은 시원했습니다. 저 필요할 때만 어머니 어머니 하며 딸처럼 굴다가 늙고 병들어 쓸모없어지니 이제 뒷방 늙은이 취급하던 며느리가 드디어 벌을 받는구나 싶었거든요. 지 아들이 뺨을 후려칠 줄은 몰랐겠죠. 사람은 자기가 한 대로 돌려받는다더니 정말 그 말이 맞는가 봅니다. 내 새끼처럼 키운 손주가 내 편을 들며 복수해 줄 줄은 몰랐네요. 영악하게 머리 굴리던 며느리의 실체를 알고 난 뒤 저는 더 이상 뒷방 늙은이로 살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식사 때마다 파출부 아줌마를 밀어내고 꼭 식탁에 가서 밥 먹었고, 그때마다 며느리는 썩은 동태 같은 표정으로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게 후다닥 먹고는 방으로 쑥 들어가 버리곤 했지만 신경 쓰지 않았어요. 며느리 실체를 아들에게도 말해줄까 하다가 그건 그냥 말았습니다. 잘 사는 부부 이간질 해봤자 뭐하겠어요. 아들도 그건 모르는 편이 더 나을 테고요. 저는 그저 손주가 제 편을 들어줬다는 것 하나로 만족합니다. 그 사건 이후로 며느리는 적어도 손주가 있을 땐 저한테 잘해주고 있습니다. 늙어서 똑같은 취급받기는 싫은 거겠죠. 그런 모습이 괘씸할 때도 있지만 그냥 신경 쓰지 않으려고요. 신경 써봤자 저만 스트레스 받을 테니까요. 저는 요즘 치매치료센터에 다니며 경증 치매에 좋다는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색칠도 하고 글짓기도 하고 인지훈련도 하면서 말이죠. 그러다 보니 점점 뭔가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다시 생활의 활력을 찾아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들은 요즘 매일 일찍 들어와 저랑 고스톱을 치거나 글짓기를 도와주기도 하고 손주 녀석은 제가 틀린 맞춤법을 찾아 다시 고쳐주곤 합니다. 며느리만 빼고 온 가족이 똘똘 뭉쳐서 제 치매를 이겨내기 위해 이렇게 노력하며 살고 있어요. 저는 이제 너무 며느리를 위해 희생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저 손주 하나 바라보고 그 아이 반듯하게 키워내면서 남은 생을 살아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누구나 나이는 먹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저처럼 치매에 걸릴 수도 있어요. 치매에 걸렸다고 해서 움츠러들어 방 안에만 있지 마세요. 할 말은 하고 열심히 치료받으면서 살자고요. 그럼 우리도 얼마든지 아프기 전처럼 활력 있게 살아갈 수 있어요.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면 자식에게도 공경받지 못하는 법입니다. 공경이라는 게 강요할 수는 없는 거라지만 적어도 부모가 늙고 병들었다고 뒷방 늙은이 취급하는 일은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건강하게 오래오래 삽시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